에오카드의 지휘자 에노이르는 내 말을 신중하게 들어주었다. 자신이 초청한 누이안이 죽어버렸으니 화를 낼 법도 했지만 그는 그러지 않았다. 에노이르는 내 몸에 보존 마법을 걸었다. 이 상태로 내 몸에서 증거가 나오지 않으면 결백함이 밝혀질 테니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 하지만 난 죽은 누이안 기사를 생각하고 있었다. 누구의 농간이었든 끝까지 정중했던 그를 내가 죽인 기분이 들어 마음이 편치 않았다. 진상조사는 원로원 최고의 마법사인 벨리온 의원이 맡게 되었다. 다른 원로들은 처음부터 누이안을 초대하지 말았어야 했다며 에노이르를 비난하느라 내 결백에는 별 관심도 없어 보였다. 벨리온 의원의 조사 결과 누이안 기사가 죽은 원인은 독으로 밝혀졌다. 내가 썼던 검에 독이 묻어 있었다고 했다. 엘프들 중에는 다른 종족이 무토해 왔다고 화를 내는 사람들도 있었다. 그러니 누군가가 혼을 내주겠다고 계략을 꾸몄을 수도 있었다. 나를 철저히 조사하는 것도 옳은 일이다. 하지만 내가 누이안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면 정정당당하게 결투로 죽였을 것이다. 비겁하게 독을 바르는 일 따위는 내 명예와 어울리지 않는다. 벨리온 의원은 내 몸에 보존 마법이 걸린 것을 보고 훌륭한 대처였다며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그의 마법이 내 명예를 되찾아주길 바랄 뿐이다.